안녕하세요. 자, 생각보다 장마가 길어집니다. 계속 지금 장마가 길어져 가지고, 어, 원래 제가 그 계획표대로 하는 것보다 어, 살충제, 살균제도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어, 제가 어, 디밀린하고 알리에테 이에, 이에 그 올려놨었는데요. 어, 그거 말고도 제가 한번 더 합니다. 이게 지나치가 길어, 지나치게 길어지니까 어, 벌레가 많이 보였어요. 특히 그 아주 미소곤충이라고 해야 되나요? 워낙 작아가지고 잘 보이지 않는 어, 그 곤충을 포획을 해야 어떤 거고 그 다음에 어떤 해를 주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 포획이 안 돼요. 하도 작아서. 그래서 일단 제가 어, 이거 뭐라 그러죠? 아이고, 아이고. 어, 비카드를 좀 한번 더 칩니다. 아무래도 어, 그래야 될 것 같아서 지금 한번 더 치고요. 이거 살균제도 좀, 아이고, 한 손으로 하려니까 잘 안 되네요. <laughs> 살균제도 어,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서 어, 오티바를 좀 합니다. 어, 온도가 그리 높지 않기 때문에 약해는 없을 거로 보고요. 아, 저기도 뿌리가 튀어나온 게 많이 보이네요. 뿌리는 잘 자라고 있다는 뜻인데, 자, 그리고 지금 쭉 물을 주면서 확인을 해보면 어, 냉해 비슷하게 온 것도 있어요. 아직도 저녁에 그 옆에 개폐기가 닫히기도 하거든요. 그 노대가 더 빨리 오는 것도 이렇게 표가 나죠. 노란 잎이 저 노대입니다. 노대가 한 칸 더 오는 거예요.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데, 그거는 이제 제가 그 비료를 못 맞춰 준 것도 있어요. 저는 비료량을 급격히 줄였습니다. 워낙 그 빈량이 적기 때문에, 예, 줄였는데 오히려 더, 어, 비료 때문에, 예, 문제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좀 줄였습니다. 줄이고 크는 속도도 음, 저한테 지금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주로 뭐냐면 크다 멈춘 것들이 보였다는 거예요. 예, 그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특히 그 칼슘 때문에 예, 문제가 규소를 그 받아들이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예, 그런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어디서 막 잠깐 이게 안 오지? 아, <laughs> 줄이 올라? 잠깐 끊고 좀 봐야 되겠습니다.
한 손으로 했더니 줄이 꼬여 있었어요. 예, 줄이 꼬여 있어 가지고 농약을 이제 흠뻑 줄 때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분무할 때가 있고 여러 형태가 있는데, 어쨌든 음, 저는 이제 주로 관주 위주, 침투 하향성 빼고는 대부분 관주 위주로 하거든요. 어, 또 이렇게 주어도 무난하기 때문에, 그러고서 뭐 씻어내는 걸 참 여쭤보신 분들이 많아요. 저는 이거 씻어내지 않습니다. 그대로 줘요. 그냥. 왜 그러냐면 요즘은 물 주는 간격이 굉장히 어, 가깝잖아요. 보통 어, 삼, 사 일 간격이 되니까 굳이 씻어낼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씻어내면은 오히려 그 약 효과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씻어내지 않고요. 어, 그거를 여러 번 질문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어, 씻어내는 일은 없습니다. 한 번도 저는 그래 본 적이 없어요. 예. 그리고 어, 생장이 멈춘 거, 대부분 음, 생장이 멈췄다 그러면 다시 성장을 할 거고, 그런데 이제 이런 부분이 문제가 될 거예요. 어떤 부분이냐면 신화가 생장을 멈췄는데 그 바로 뒤에 또 나오는 거, 어, 이런 때가 아주 참 뭐라고 해야 됩니까? 갑자기 그 참 난감하죠. 대략 난감하다고. 그런 때가 이제 난감하실 텐데, 역시 어, 그것도 어떤 그 이미 그 그게 아마 그 제가 전번에 올려드렸던 그런 내용하고 아마 그 유사할 겁니다. 어, 규소를 받아들이지 못했을 때, 그러니까 그 칼슘이 지나치게 많은 거, 햇빛 양이 많았다면 별 문제가 없었는데 햇빛 양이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지금 없잖아요. 이제 그럴 때 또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다른 데에서도 이제 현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 보통 이제 주는 거를 전부 다 제가 알 수는 없지만 생장 호르몬 계통하고도 연관이 있습니다. 뭐 호르몬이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뭐라 그러죠? 어, 그 관련된 것들이 꽤 많이 있는데, 어, 저는 알지도 못하는 걸 굉장히 많이들 쓰시는 걸 봤는데요. 그, 뭐 그게 좋다고 해서 쓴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런 부분들. 예, 그런 거하고 연관이 있지 않나. 그러면 대부분 이제 뿌리를 확인을 또 해보셔야 돼요. 뿌리 마디가 생겼는지. 그러면은 뿌리가 마디가 생겼다면 그 역시 이 호르몬 계통이 이상 현상일 가능성도 항상 있거든요. 그런 거를 수시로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은 만약에 그렇게 돼서 그렇다 그러면은 어, 한번 그 분갈이를 하시고 그대로 내비 두셔야 됩니다. 그 잘라낼 필요는 없고요. 거기서 자라서 큰다 하더라도 어, 별 지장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 그대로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런 거는 음, 그 뭐 그것 때문에 예를 들어 그걸 뭐 잘라내고 하면은 엄청 손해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어, 그리고 그 너머로 다시 나오는 신화가 정상 회복을 했을 때는 보면은 에, 그거 건너뛰어서 나온 게 커요. 그대로. 예, 정상적으로 완전한 성촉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는 에, 굳이 그렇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되고요. 음, 한번 분갈이 정도 그렇게 해서 그 그러한 물질들 어떤 뭐가 축적이 됐는지 제가 이제 모르기 때문에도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해서 그거를 어, 분갈이를 해버리면 에, 거기에 있는 남아있는 성분들도 없어지겠죠. 그런 것들입니다. 아, 이게 또 병이 온 게 딱 편하네요. 똑같은 상황인데 좌측에 있는 것과 우측에 확 틀리죠? 저건 노대가 아니고 병입니다. 예, 어떤 병인지 쏟아보면은 어떤 병인지 이제 알 수 있겠죠. 이렇게 난시를 자주 봐야지만이 저렇게 병주를 발견할 수 있고, 조금 늦었네요. 예, 저게 이유가 뭔지는 지금 겉 봐가지고는 잘 모르겠어요. 좀 푸사리움은 아닙니다. 푸사리움은 아니고, 어, 한번 예, 쏟아서 다음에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에 추가로 가급적이면 추가로 한번 어, 살균제, 살충제 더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여러분께 잠시 소개해 가면서 어, 그리고 직접 지금 뿌려주는 과정을 보여드렸습니다. 아, 이제 또 이번 뭐 하면은 또, 또 이게 맞을라나요? 뭐 팔월에 막 굉장히 더울 거라는 말이 계속해서 쏠쏠 나오는데, 이렇게 되면은 진짜 난초한테는 굉장히 아주 힘든 시기가, 어, 이번에 이제 여름, 그 혹서기를 보내는 건데요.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뭐 지켜봐야죠. 다 적응하겠죠 또. 그리고 너무 뭐 걱정 안 하셔도 난초들도 제 스스로 적응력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예, 별로 어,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 뭔가 비정상적이라는 게 표가 나는 것들이 여기도 지금 하나가 표가 나고, 아, 여기는 신화가, 아, 아닌데, 예, 맞나요? 아, 신화가 두 개가 나오면서 뒤 노대가 다 나네요. 예, 그렇게 됐고, 정상적으로는 지금 이게 맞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돼야 맞는데, 그런 것들이 간혹 보이는 건 그것도 어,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내용하고 그도 관련이 있어요. 예, 신화가 두 개가 나오지 않을 때도 두 개가 나왔거든요. 예. 어떤 분들은 뭐 신화 많이 붙는 거 자기는 기술이 있어서 이렇게 잘 키운다. 물론 기술이 있어서 잘 키우시면 별 문제가 안 돼요. 그런데 아예 그런 기술이나 그런 노하우가 없으신 분은 하지 마세요. 왜 그러냐면 한 방에 다 무너져 버립니다. 예. 그거는 오히려 오랜 경험을 가져, 갖고 계신 분들이 똑같이 말씀하시는 부분이에요. 그렇게 해서 한 방에 다 무너뜨려서 아까운 종자 날리는 수도 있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어, 다모작은 충분히 예, 그 노하우가 습득이 되지 않는 한은 예, 안 하시는 게, 저도 이렇게 오래 뭐 됐다 하더라도요, 이런 대주짜리도 한 촉 받아요. 예, 자연히 한 촉이 나옵니다. 물론 아주 세력이 좋은 것들은 두 촉, 세 촉 나오죠. 어, 그거는 뭐 자연현상이니까 그대로 두는 거고요. 예, 그렇게 하시면 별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정상적으로 다 일어나는데요. 이게 한 촉씩 나오잖아요. 전부 다 한 촉씩. 자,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